아, 좋아. 역시 남이 운전하는 차 타는 게 최고야. 안녕하세요.
이번에 이 차 가지고 오신 거예요?
네, 투싼 지금 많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잖아요.
야, 안 바뀐 듯 하면서 많이 바뀌었어요, 생각보다.
일단 전면은 어때요?
이 주간주행등 있잖아요. 디자인도 바뀌고 개수도 달라지고,
원래 4개 있던 게 3개로 바뀌고, 일단 내가 눈에 처음에 들어온 거는 그릴이 좀 커진 느낌이에요. 개수는 줄어들었는데 디자인 자체는 좀 커진 느낌인데 skid plate도 좀 커졌다고 하던데.
범퍼 디자인도 조금 바뀌었고, 근데 언뜻 봐서는 사람들이 그렇게 확 뭐가 바뀌었다 이렇게 눈에 들어오지 않는데, 그러니까 이전 투싼 디자인 자체도 상당히 괜찮았기 때문에 너무 파격적으로 확 바꾼 것보다 기존에 괜찮았던 걸 조금 더 보완한 느낌?
측면은 차체가 이렇게 커진 건 아니잖아요, 실제로.
네. 네.
그러면 차체 실루엣은 그대로 가져가는 거죠.
뭐 이전 모델에서 그 전전 모델 대비 바로 전 모델이 이제 더 커졌잖아요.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야, 투싼이 이제 옛날에 <laughs> 투싼이 아니구나.
이게 4세대 모델.
네.
4세대 모델에서 페이스리프트니까 차체는 그대로고 실루엣도 그대로고, 뒤에는 진짜 크게 많이 달라진 부분이 없는 것 같은데.
이런 리어 램프 디자인은 원래도 마음에 들었고, 저는 여기 아래에 옛날에 뭐 약간 삼각형 마름모꼴 패턴들이 들어왔는데 그거 없어진 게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범퍼 디자인도 더 깔끔해진 것 같고.
깔끔해지긴 한 것 같아요. 방향지시등이 저 밑에 떨어져 있다고, 그 얘기가 나오던데.
아, 제가 켜볼게요, 제가.
그리고 또 바뀐 부분이 이 엠블럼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. 아, 그래요?
예, 엠블럼이 여기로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, 이것 때문에 와이퍼가 길어졌다고 하더라고요.
몰랐네요. 네.
75mm가.
아,
닦는 범위가 더 커지니까 시야 확보가 더 크게 된다.
네. 그리고 저는 투싼 마음에 드는 게 트렁크 공간.
트렁크 공간.
아, 2열 폴딩한 것도 아닌데도 되게 넓잖아요, 일단 기본적으로. 그 아래 추가적인 또 공간도 있고,
준중형 사이즈 치고는 되게 넓은 거죠.
또 2열 시트 폴딩 같은 경우는 여기서 레버도 있어가지고 2열을 폴딩하면 정말 널찍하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네요.
그럼 이제 타보시죠.
아, 실내로 눈도 오는데 <laughs> 빨리 들어가시죠.
네. 빨리, 추우니까.
네.
원주씨 타보셨다고 했죠, 이거.
네, 두 번째입니다.
네. 어떻습니까? powertrain이 바뀌진 않았잖아요.
네. 그쵸. 최근에 현대기아가 상품성 개선 모델을 내놓을 때 단지 디자인만 변경하는 게 아니라 이런 powertrain 뭐 출력이라든지 토크 이런 수치가 변화가 되진 않더라도 NVH 특히 뭐 승차감이나 이런 정숙성 측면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씩 손을 보더라고요.
세팅 자체는 조금씩 바꾸는 것 같은데 powertrain은 일단 그대로잖아요.
네.
1.6 가솔린 터보, 요거 2.0 디젤, 요거 1.6 가솔린 하이브리드 이렇게 나오죠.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은 1.6 가솔린 터보 인스퍼레이션 모델입니다.
그 대신 승차감이나 정숙성 측면에서는 조금 좋아진 면도 약간 체감이 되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코나랑 투싼을 고민하는 친구들한테는 차라리 코나 풀옵션을 사느니 투싼 낮은 트림에 좀 옵션을 빼더라도 차라리 투싼으로 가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아무래도 이런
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도 않더라고요. 한 300만 원 정도 나는 것 같던데.
겹치는 부분이 있어서. 그래도 아무래도 이런 크기 자체에서 주는 안정감은 어찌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외관을 살펴보면서 실내가 되게 많이 바뀌었다고 그랬잖아요.
네. 네. 혼 커버도 바뀌었고, 옛날에 여기 H 있었는데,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panoramic curved display를 현대기아에서 적극적으로 넣고 있잖아요.
예, 예, 맞아요. 예. 이게 핵심이잖아요. 이 차 변화의 핵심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12.3인치, 12.3인치가 일체형으로 되면서 지금 현대차 그룹 차들이 하고 있는 거를 기조를 계속 따라가고 있는 건데, 세련돼 보이긴 해요.
네. 네.
세련돼 보인다기보다 최첨단으로 보이긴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별로 안 좋아하는 타입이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, 이게 디자인이 약간 뭐랄까, 제 생각에는 언밸런스하다고 해야 되나?
그리고 예전에는 이 인테리어 레이아웃이 앞쪽이 wrap around 방식으로 송풍구가 이렇게 나왔잖아요.
네.
근데 그것도 참 어떻게 보면 혁신적이었는데, 지금은 이제 기존처럼 스크린 아래 송풍구를 내리고 이쪽은 그냥 일반적인 모양으로 바뀌고, 네, 그 대신 여기다가 수납 공간을 뒀어요.
구조적으로
그리고 여기도 이제 floating으로 바뀌면서 이런 것도 마음에 들고,
floating island, 예. 요것도 쓸모 있게 잘 만든 것 같긴 해요.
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투싼을 되게 좀 마음에 들어해서 다음 차로 투싼 하이브리드로 갈까 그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.
투싼이 정말 인기가 좋잖아요.
그렇죠.
미국에서 제가 알기로는 뭐 판매 10위권 안에 든다 뭐 그런 얘기도 있었고, 또 제가 살펴보니까 올해 현대차에서 판매한 모델 중에 네 번째로 많이 팔렸더라고요.
그래요? 야. 네. 너무 큰 차보다 이런 차가 운전하기 더 편하고.
근데 차가 또 크게 작지는 않아요. 그죠?
네, 충분히.
준중형이라고 하더라도 뒷좌석도 애 둘 정도 태우고, 또 그게 또 깝깝하다고 그러면은 시트 reclining 기능 같은 거 써가지고 또 편하게 갈 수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.
예. 네.
이 차가 지금 2771만 원부터 시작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, 사양이 이렇게 좋아진 거를 생각을 하면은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 인상 아닌가요?
네. 제 수입은 늘지 않는데 <laughs> 뭐 사야 되는 거는 다 늘어가지고.
예, 그렇긴 하죠. 이게 최고 출력이 어떻게 되죠?
최고 출력이요? 제가 네.
제가 알기로는 180마력에 27점 몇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합리적인 판단으로 생각했을 때는 요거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연비가 12km나 나오거든요. 지금 가솔린 터보 모델이랑 하이브리드 모델이랑 한 700만 원 정도 차이 나잖아요.
와, 차이 많이 났네요.
이게 또 변속기가 얘기가 많던데 DCT 7단이 들어갔다고 못마땅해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, 제가 타니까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. 이렇게.
변속기 뭐 충격 같은 것도
뭐 아직 주행거리가 얼마 안 돼서 그래요. <laughs>
그런가요? 좀 이따 보면 달라지나?
달라질 수 있죠. 근데 저번에 타보고 이번에 타봤는데 확실히 승차감이 뭐 이 정도 급에서는 정말 이 정도면 나름 준수하지 않나.
네, 살짝 이제 요철 같은 데를 만나면은 통통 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, 그래도 이 정도 수준이라면은 그 정도는 양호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
네. 네. 그래도 1열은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돼 있네요. 그리고 이렇게 주행 중에도 카메라가 예.
전방 후방 다 보이네요.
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띄울 수도 있던데, 보통 이제 다른 브랜드에서는 이게 어느 정도 일정 속도 이상 되면 꺼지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네.
주차할 때만 또 나오기도 하고. 2열도 크게 나쁘지 않다고 얘기를 했는데 뒤에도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은데요.
네. 뒤로 한번 옮겨 보시죠.
네. 2열 공간이 되게 생각보다 널찍하네요. 거의 중형 세단 공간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. 의외입니다. <laughs> 지금 제가 4세대 전기 모델을 안 타봐서 이렇게 넓을 줄 몰랐는데 진짜 많이 넓네요. 준중형 SUV라고 생각하기에는 가족이 있다 보니까 항상 뒷공간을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. 카시트 놓고 카시트를 채우기까지 과정을 생각을 해보면 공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널찍하게 진짜 편하게 카시트도 실을 수 있겠고, 뒷좌석에 이제 열선 시트, 물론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. 그리고 뭐 USB C 타입이 있고요. 그리고 아쉬운 부분이 수납 공간, 이것보다는 좀 더 넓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승차감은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. 뒷좌석도 어떤 차들은 보면은 앞좌석이랑 뒷좌석이랑 승차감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뒷좌석에 앉아도 편안하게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조금 더 편안하게 가려면은 이게 reclining이 되거든요. 지금 이게 뒤로 다 제낀 건데 되게 편안하네요. 그리고 앞으로 당기면 평상시에는 이 정도 되겠죠. 이 정도 되고 눕히면 이렇게. 그리고 가운데 컵홀더 6:4 폴딩이라서 이쪽 부분을 따로 접지는 못하고요. 이쪽 부분만 이렇게 접는다든지.
뒷좌석이 저번에 탔을 때 기억이 1열보다는 확실히 승차감이나 정숙성이 약간은 떨어지긴 하는데, 그래도 SUV가 보통 세단 대비 2열 승차감이 별로 좋지 않잖아요.
예. 예. 예.
그런 거 감안하면은 뭐 2열 승차감이나 정숙성도 많이 좋아진 편인 것 같고요.
이 급에서는 준수하다라는 느낌이었어요.
준수하다.
네.
아, 좋아. 역시 남이 운전하는 차 타는 게 최고야. 지금까지 4세대 투싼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타봤는데요. 자, 이 차의 변화의 핵심은 내부에 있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앞좌석에 커다란 모니터가 일단 이미지를 확실하게 갖고 가고 있어요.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트렌드를 입고 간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모습입니다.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나 소프트웨어적으로 좀 더 발전된 모습, 그게 이제 현대차가 지향하는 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차츰차츰 변해가는 거, 이게 중요한 거죠. 그럼 지금까지 글로벌 모터즈 육등윤이었습니다.